예, 지금 흰가루병이 좀 심하죠. 예, 흰가루병이 잘 안 잡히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반갑습니다. 예, 지금 저희 농장에 흰가루병이 아주 엄습해 왔는데요. 음, 흰가루병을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방제 방법이 약간 달라야죠. 예, 무조건 약을 친다고 이게 잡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 흰가루병이 어떻게 그 약제가 작용하는지를 잘 관찰하셔야 돼요. 한번 볼게요. 지금 오이 수염 작업과 유인 작업을 하는 중에 여기 보면 이게 맺혔던 그 물들이 아래로 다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죠. 예, 이렇게 떨어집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잎에는, 음, 잎에는 이렇게 잘 퍼져서 이렇게, 예, 흘러내리죠. 예. 근데 여기 한번 볼게요. 어, 포자가 형성된 이, 이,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예, 이 잎에 물이 떨어졌는데 보세요. 어떻게 돼요? 이 약재가 묻으면 골고루 퍼져야 되는데 이게 뭉쳐 있습니다. 예, 이렇게 뭉쳐 있어요. 그래서 약재 붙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그죠? 예, 붙지가 않아요. 음, 더 정확히 볼까요? 여기. 어, 여기 있네. 근데 약재를 분사를 하면 이게 물이거든요. 위로 떠당겨요, 위로. 예, 포자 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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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처럼. 여기 떠당깁니다. 그래서 약이 제대로 묻지 않고 또로로로로 이게, 예, 이렇게 흘러내는 거죠. 약이 표면에 묻지 않고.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이거. 네. 지금 이런 상태예요, 이런 상태. 자, 약이 이렇게 묻었죠? 그러면은 이게 다 떨어진다는 거예요. 묻지가 않아요. 방제를 할 때는 이렇게 심할 때는 잎을 따는 게 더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제가 쓰려고 하는 그런 그 전착제? 예, 전착제는 아닙니다. 예, 전착제는 제가 엄청 싫어해요. 예, 한번 약해를 입어가지고 전착제는 엄청 싫어합니다. 전착제는 이 잎에 착 달라붙게 하는 건데, 어, 보세요. 음, 지금 흰가루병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상태에서 전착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 흰가루 그 포자층이 한 겹이 있는데 그 위에 아무리 약제가 묻는다 해도 착 달라붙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 흰가루병 위에 붙어 있는 건데, 흰가루병은 이제 후 불면은 또 이제 포자가 또 날아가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좋냐? 전착제가 아니고 확산제가 좋습니다. 확산제. 예. 그 이제 그, 음, 이제 방제를 쭉 하다 보면은 이제 딱 묻죠. 그러면은 잎 전체로 조금씩 조금씩 확산되게끔. 음. 그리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방제를 할 때, 흰가루병 방제를 할 때는 물로 씻어내듯이 흠뻑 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까 보셨잖아요. 그, 어, 이제 물이 약간 묻어도 이렇게 그 흡수가 안 되고, 어, 이렇게 또로로 흘러내리는 듯한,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물을 그냥 세게 쳐서 그 층, 그 흰가루병 층을 아예 깎아 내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미스트, 그 고온 입자 분사와 직분사가 있는데, 직분사가 흰가루병에 좋습니다. 자, 흰가루병 예방 쪽에는 이제 안개분사가 좋고요. 흰가루병이 많이 퍼졌다 하면은 직분사가 좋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음, 제가 경험을 한 거기 때문에 그대로 해주십시오. 네. 괜히 뭐 안개분사가 좋다, 직분사가 좋다, 그거는 어, 용도에 따라 다릅니다. 예, 예방할 때는 안개분사, 예, 그리고 이제 병이 많이 왔을 때는 직분사. 예, 기억하십시오.